학교를 튼튼하게, 학생을 행복하게, 당신의 미래를 향한 출발선에서 꿈이 현실이 되는 여정에 함께하겠습니다. 한국사학진흥재단은 2012년부터 대학생 기숙사 확충 및 거주여건 개선을 목적으로 하는 정부 정책에 발맞추어 교육부, 국토교통부와 함께 행복기숙사 사업을 추진 중에 있으며 현재까지 사학진흥기금 1조 4,048억 원을 투입, 총 79개 사업으로 약 52,009명의 대학생 거주여건 개선 및 주거부담 완화에 기여하였습니다. 청년의 안정적 주거를 위해 국정과제와 연계하여 행복기숙사 사업을 추진하며 2019년 1월 한국체육대학교와 한국사학진흥재단은 연합형 행복기숙사의 업무 협약을 체결, 2020년 8월 한국사학진흥재단 이사회 의결을 통해 건립계획을 확정하였습니다. 그해 12월 한국체육대학교 한국사학진흥재단 행복기숙사 유한회사는 한국체육대학교 행복기숙사 건립사업 실시협약 및 대출약정을 체결하였고 2021년 5월 한국체육대학교 행복기숙사 건립사업 설계 용역을 착수, 2023년 6월 건축 인허가 승인을 거쳐 이듬해 4월 시공사를 선정하고 그해 6월 건립공사에 착수하였으며 다가올 2026년 1학기에 개관합니다. 한국체육대학교의 행복기숙사는 송파구에 위치하여 다양한 지하철 노선과 도심 속 공원 및 문화시설을 이용하기 용이하며 상대적으로 주거비용은 높고 기숙사 수용률은 낮은 서울에서 여러 대학생들이 함께 이용할 수 있어 대학생의 주거비 부담을 완화하는 데 기여하고자 합니다. 한국체육대학교 행복기숙사는 지하 1층, 지상 10층 규모로 354호실로 약 704명을 수용할 수 있으며 지하 1층에는 세탁실 및 체력단련장이, 지상 1층에는 행정실, 회의실 및 독서실, 편의점 등 학생 지원시설이 마련되어 있고 지상 2층부터 지상 10층까지는 사생실 및 휴게 공간을 계획하였습니다. 일부 사생실은 공유형 1인실로 계획하여 개인 프라이버시를 확보한 독립된 생활 공간을 제공하며 2인 1실의 경우에도 발코니가 있어 개방감 확보와 채광 및 환기에 유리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또한 주거공간의 안전성 확보를 위해 출입통제 시스템을 설치하였고 범죄 예방 환경 설계를 반영하는 등 사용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설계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건축물 에너지 효율, 녹색 건축 모두 최우수 등급으로 고효율과 친환경적 설계를 반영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체육대학교 운동건강관리학과 3학년에 재학 중인 김태훈입니다. 행복기숙사 착공 전에는 체육특기생들을 위한 기숙사만 있고 일반 학생들을 위한 기숙사는 없어서 교통, 생활비 등 불편한 점이 많았는데요. 행복기숙사가 완공이 되게 되면 많은 점들이 보완이 될 것 같아 학우들이 보다 더 학업에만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행복기숙사가 착공되어 기숙사에 입주하게 되면 학우들이 금전적으로도 부담을 덜 수 있어 앞으로도 교육부, 한국사학진흥재단 등 관계기관이 청년들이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따뜻한 보금자리를 지속해서 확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양궁선수 임시연입니다. 이번에 우리 대학 내에 서울 소재 대학의 학생들이 함께 사용 가능한 한국사학진흥재단의 행복기숙사가 들어선다는 소식에 누구보다도 반가운 마음입니다. 한국체육대학교는 스포츠로 국가 경쟁력을 높이는 인재 육성에 힘쓰는 곳으로 그간 저와 같은 체육 특기 학생들은 이미 기숙사에서 생활하며 저의 전공에 매진할 수 있었는데요. 아쉽게도 일반 학과 학생들을 위한 기숙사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교육부, 한국사학진흥재단과 한국체육대학의 뜻을 모아 행복기숙사를 만들어주셨는데요. 덕분에 주거로 고민이 많은 우리 대학생들에게 학업에 집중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어 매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 임시연도 앞으로 행복기숙사에서 행복한 미래를 꿈꿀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꿈이 실현될 수 있도록 교육부, 국토교통부, 한국사학진흥재단, 한국체육대학이 함께하겠습니다.